실화. 친구가 겪은 이야기야. 이건 내 친구한테 들은 이야기야. 친구의 친구가 직접 경험한 일이라고 하더군. 친구네 친구가 계단식 아파트에 살고 있었나봐. 이 친구를 A라고 칭할게. A가 10층인가 13층인가 살고 있었는데 그날 A가 밤늦게까지 어디 다녀와서 엘리베이터를 안 타고 계단으로 집까지 올라갔었나봐. 계단식 아파트에 사는 애들은 알거야. 왜 계단 한번 올라가고 꺾이는 부분에 공간이 하나 있고 또 계단 올라가는 부분이 있잖아. 그 부분에 창문이 있어가지고 밖에 다 보이고 그러잖아. A가 사는 아파트 맞은편에 다른 아파트가 하나 더 있었대. A가 올라가면서 어쩌다가 그 창문을 통해서 맞은편을 보고 있는데 하얀 옷을 입은 여자가 머리는 풀어헤치고 자기랑 같은 위치에서 자기를 쳐다보고 있더래. 그래서 A가 그때까지는 그냥 누가 와서 바람을 좀 쐬나 보다 하고 생각하고 다음 층에 있는 그 창문에 있는 공간으로 올라갔대. 그런데 그때 맞은편을 보니까 아까 봤던 그 여자가 안 보이더라는 거야. A가 아, 뭐야 하면서 다시 계단 올라가는데 계단 손잡이 밑을 보면 소용돌이처럼 아래층이 쫙 보이잖아. 올라가면서 그곳 생각 없이 봤는데 아까 맞은편에서 봤던 그 흰 옷을 입고 머리 푼 여자가 몇 층 밑에서 자기를 올려다보고 있더라는 거야. A가 놀라서 그 자리에서 기절할 뻔했다고 하더라고. 나 저거 듣고 낮이었는데 소름이 쫙 돋았어. 지금도 이거 쓰는데 왠지 그림이 그려졌어. 커튼 친 거 걷었어.